안녕, 해찌예요. 오늘은 또 먹방을 할 건데, 오늘은 무슨 먹방이냐? 자, 오늘은 무슨 먹방이냐? 괄도네넴띤. 제가 친구랑 이마트를 갔다가 요즘 유튜버 분들이 많이 드시는 괄도네넴띤 같이 먹어봐요. 이렇게 무려 다섯 봉을 사왔어요. 괄도네넴띤. <laughs> 아까 밥을 먹어서 한 개만 끓여서 먹으려고 해요. 자, 그러면 끓여볼까요? 끓여볼까요? 이거는 팔도비빔면 삼십오 주년 뭐 기념 한정판이에요. 한정판. 뭐 끓이는 방법은 똑같네요. 이 안에는 크게 차이 없이 이렇게 비빔면 양념장 하나. 자, 이렇게 물 보글보글 쳐. 보글보글 보글보글 맛 좋은 라면. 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. 홀짝짝 홀짝짝 맛 좋은 라면. 들고. 자, 이렇게 면 담았고요. 이거 소스. 이렇게. 자, 이제 쉐키 쉐키. 어, 이렇게 보면은 안에 이런 고춧가루도 조금 큼직큼직한 게 보이고, 냄새는 그냥 진짜 팔도 비빔면이에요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오! 맵다! 전 팔도 비빔면 조금 달아서 팔도 비빔면보다 불닭볶음면을 훨씬 좋아하는데, 오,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오!
음. 근데 불닭은 딱 처음 먹을 때는, 음, 처음 먹을 때는 약간 아 맛있다 이러다가 뒤늦게 맵잖아요. 이거는 딱 넣고 첫 입이 이렇게 와 한데 뒤에는 약간 깔끔하게 끝나고, 음, 이게 조금 더 시원해서, 이걸 좀 차게 먹으니까 시원해서 좀 더 안 맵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요. 음. 이거 삼겹살이랑 먹으면 진짜 존맛탱. 역시 팔도의 그 비빔면 맛이 어디 가지 않고 짱맛인 것 같아요. 음. 저는 매운 걸 잘 먹지는 못하는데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맵네요. 먹다 보니까 조금 더 매운 것 같아요. 어, 다 먹고 나니까 제법 맵네요. 자, 클리어! 제가 매운 걸 진짜 좋아하는데 잘 먹는 편이 아니라 조금 매운 것 같아요. 어. 저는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리고 삼겹살이랑 먹으면, 삼겹살이랑 먹으면 진짜 짱 맛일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저는 이마트에서 샀고 뭐 인터넷 이런 거 주문 필요 없이 편의점에서도 다 판다 하니까 한정 판매니까 꼭 드셔보시길 바랄게요. 안녕. 자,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가 영상의 마지막이고요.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